어, 다음은 어, 인하대 복기대 교수님께서 서한 낙랑군 인식을 위한 새로운 제언을 어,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잠시 제가 저 어, 소개드릴 어, 내빈이 어, 계십니다. 지금 어, 최봉홍 의원님께서 어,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동북아 역사특위에서 뭐 가장 활발한 이 활동을 해주고 계시고, 실은 오늘 대토론회가 이렇게 기획되고 제안된 어, 그, 그 사유가 최봉홍 의원님께서 이런 어, 토론회가 반드시 개최되어야 한다는 어, 주장을 어, 우리 위원회 활동 초기부터 해주신 결과로 마련되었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복기대 교수님께서 어, 서한 낙랑군 인식을 위한 새로운 제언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예, 방금 소개받은 인하대학교 복기대 교수입니다. 저 공석구 교수님께서 제가 한사군을 연구를 하면서 태강지리지를 주로 사용했다고 했는데 꼭 그건 아닙니다. 태강지리 딱 한 번이고요. 주로 괄지지, 사비정의 뭐 이런 것이 이용하죠. 태강지리지는 별로 그렇게 그, 그 여러 그 사료 중에 하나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한사군 문제가 굉장히 그 복잡한 문제 같습니다. 어, 제가 그 한사군 문제에 대해서 한 십 년 전에 논문을 한 편 쓴 적이 있는데 그 뒤로 이거에 대해서는 별로 언급을 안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최근에 어, 정부 과제로 그 장수왕 때 옮긴 평양 위치 문제하고 그렇게 하고 어, 조선사 편수에서 편찬한 조선사를 해제 사업을 하다가 보니까 이 한사군 문제를 좀 집중적으로 다뤄봐야 되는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거는 보니까 한국 그 일본 사람들이 한국사를 그 앞에 부분 날조 왜곡을 할 때 가장 근거가 되는 것이 한사군부터 시작됐고, 그렇게 하고 고구려사를 전체적으로 전개하는 과정에서 있어서도 계속해서 한사군이 관련돼 있어서 이 문제를 어떤 형태로든지 간에 정리를 하지 않으면은 어, 전체 한국 그 상고사나 고대사를 어, 서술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문제가 되겠구나 해가지고 어, 집중적으로 이 문제를 다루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다루는 과정에서 이게 개인적으로 해야 될 부분이 아니구나 해가지고 제가 이제 그 저희 그 인하대학교 고조선 연구소에 연구 교수님이 여덟 분이 계시고, 그렇게 하고 거기 연구에 참여하시는 연구위원님들 해가지고 한 이십 분 가까이 계십니다. 그래서 그분들이랑 그, 그 힘을 합해서 이거 개인이 풀 문제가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이제 제가 그분들을 다 참석시키는 그런 그 시, 구조를 어, 만들어 가지고 지금 한사군 문제를 접근을 해봤습니다.
해봤는데 좀 전에 공석구 교수님께서 이제 여섯 개 사료를 그 가지고 이 한사군 문제를 한번 얘기를 해보신 것 같은데요. 저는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사료가 이리저리 운용, 제가 그 인용한 게 한 삼십 개가 넘어갈 것 같습니다. 나온 것 같은데, 어, 제가 이 원고지가 에이포지로 칠십 매 정도 되거든요. 칠십 매 정도 되는데 제일 처음에 해놨던 건 한 백오십 매 정도 됐습니다. 백오십 매 정도 됐는데 그 정리하는 과정에서 주최 측에서 원고 양을 결정적으로 줄여달라는 얘기하고 빨리 정리해달라는 걸 해서 한 반 정도를 줄이고 한 칠십 매만 제가 이제 그, 저, 여기다 또 실어놨습니다. 실어놨는데, 어, 혹시 여러분들께서 자료가 될까 해가지고 제 개인적인 의견보다는, 제 개인적인 의견보다는, 어, 사료에서는 어떻게, 어, 한사군을, 낙랑군을 생각하고 있었나를 쭉 정리를 해봤습니다. 먼저 정리를 해본 결과가 이제 이렇습니다. 한사군은, 낙랑군은 중국의 역사였습니다. 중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중국의 역사였기 때문에 중국에서는 통사를 쓸 때는 언제든지 반드시 동쪽 지역에 있었던, 최동쪽 지역에 있었던 낙랑은 서한 이래로 청나라 독사방역 기호까지 단 한 번도 빼놓지 않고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적어도 북사가 나온 그 시점까지도 낙랑이라는 그 지역명은, 지명은 낭, 양이 됐든 낙선이 됐든 낙랑이 됐든 간에 계속해서 존재한다는 거죠. 그래 이제 그 자료들을 쭉 검토를 해보니까, 어, 계속 아까 이제 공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교치 문제도 얘기가 나오고 그러는데, 제가 이제 그, 그 이렇게 완전히 지금 백 퍼센트 했다고는 볼 수 없지만은 지금까지 인용한 자료를 봤을 때 한사군 중에서 낙랑군 이쪽 위치는 사십육 쪽에 나와 있는 지도와 비슷했습니다. 이 지도를 거기에서 이제 그 낙랑군이 그 중국의 역사의 변천에 따라서 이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된 거죠. 그런데 이 한사군 연구가요, 어, 여러분들께서 이걸, 어, 거의 잘 모르실 것 같은데 한사군에 관한 연구가 논문, 저작 등등 해가지고 약 천 편 가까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 그 통계는 아마 그 저 윤용구 교수님께서 다 내놓은 걸로 알고 있는데 한 십 년 전에 윤용구 교수님께서 통계낸 자료가 내놓을 때 한 칠백여 편 되는 것 같았었거든요. 그 뒤로 한 십 년 흘렀으니까 지금 그 우리나라 고대사를 연구하는 과정에 있어서 한사군 안 빠져요. 매년. 그러다 보면 이리저리 이제 연구 그, 그 편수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을 것 같은데 이렇게 많은 연구가 된 지역이 있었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과거 대학 다닐 때 로마사를 배웠는데요. 로마사를 연구할 때 로마 행정구역에 대한 연구가 그때 당시 천 편 안 됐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뭐 다는 세보진 않았지만 지금 몇백 편, 뭐 천 편 가까이 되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과연 이렇게 연구를 하는 과정에서 과연 한사군은 낙랑은 어떻게 연구가 됐겠냐, 이걸 한번 저는 먼저 생각을 해봤습니다. 정리를 해보면은 한사군 연구를 하는 데 있어서 지금까지는 거의 문헌적인 연구를 안 했다는 겁니다.
문헌적이지 않고 고고학적 연구가 거의 그 주된 상황이었었어요. 문헌적으로는 앞에 프로토콜적인 얘기 몇 번을 하고 나서는 고고학적으로 다 돌아갔습니다. 이게. 그러면은 먼저 문헌 연구를 해야 되는 것이 순서였는데 그거를 무슨 이유에선가 빠진 겁니다. 그렇다면은 적어도 한사군이 존재했다는 그 얘기는 비씨 일 세기, 이 세기경 얘기입니다. 그러면 그때는 그 고고학 유물로서 역사를 해석할 때가 아니라 문헌 기록을 할 때입니다. 문헌 기록으로. 문헌 기록을 할 때이기 때문에 서한 이래로 지금까지 계속해서 반복되는 낙랑 연구에 대한 그 문헌적인 연구가 먼저 진행됐었어야죠. 먼저. 그래서 제가 해보니까 적어도 문헌 자료만 뽑으니까 십일 호자로 그 정리를 해가지고 번역까지 해보니까 적어도 에이포지 백 매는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에이포지 백 매 정도가 나올 수 있는 그 자료들이 적어도 에이포지 두 매도, 두 매도 안 될 정도의 간단한 문헌 연구가 나오고 그 다음에 고고학 연구 다 돌아갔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한사군 얘기를 할 때 낙랑군 얘기 막 하면은 갑자기 낙랑 고분 막, 막 이런 얘기만 했던 겁니다. 누구도 그랬어요, 보니까요. 근데 자, 그럼 우리가 고고학 연구를 했을 때 한다고 할 때 보면 고고학이라는 것은 그 고고학 자료를 활용해야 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고고학자거든요. 제가 고고학자인데 고고학은 절대로 인용하는 자료들 첫째, 자연 지형 지물, 특히 산, 절대로 변형되지 않는 자연 지형 지물이 일 번입니다. 아까 갈석산 말씀하셨죠. 그러면 가, 그 고고학 자료에서 그, 어, 문헌 자료에서 갈석산 이후로 낙랑이 계속 연결된다. 그럼 낙랑이 지금 우선 사례입니다. 저 갈석산 우선 사례입니다. 물줄기 있죠. 물줄기도 바뀌기 때문에 약간씩 그 산보다는 뒤로 처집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주, 중요시 되는 것이 성이라든지는 그 인간이 구, 구조한 그 건축물들 있잖아요. 그 중에서 큰 것들, 잘 변형이 안 된 것들이 그 다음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성, 뭐 집자리, 무덤 이런 것들이 되겠죠. 세 번째가 유물입니다. 유물인데 유물은 어떤 같은 경우는 그 유물 퍼센테이지로 하는데 백 점이 나왔다 그럴 때 퍼센테이지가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비슷한 현상이 나오면은 그런 유물이 그 활용이 되는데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됐다 그러면은 요 유물을 그 시대의 특정적인 유물을 어, 인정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는 그 다음 문제입니다. 요 삼십 퍼센트의 그 인용되는 그 유물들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이 교류 형태에서 해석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고고학 책을 쓸 때 보면 일, 이, 삼, 사 번의 그 유물 그 다루는 법에 의해 가지고 연구가 됐, 됐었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까지 낙랑 연구를 할 때 고고학 자료는 일 번, 이 번이 주로 된 게 아니라 삼 번, 사 번이 된 거죠.
전 세계 어디 고고학계를 가서라도 이런 형식의 유물을 다루는 방법을 가지고 그 연구를 하면은 그거는 물음표를 계속 찍습니다. 왜? 이미 갈석산, 패수 이런 그 이름들이 다 나와 있거든요. 이 이름들이 반복이 되고 있어요. 제가 여기 보면은 혹시 그 처음 다루 여기 그 역사나 고고학을 처음 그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딱딱 자료를 정리했었거든요. 갈석산 같은 경우는 그, 어, 낙랑군 지역에다 넣은 게 아니라 고고학 쪽에 넣어놨습니다. 왜? 갈석산 자체는 무슨 표식유물이 됐거든요. 표식유물이 됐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쭉 다 분류를 해 놔봤습니다. 그런데 그러면은 지금까지 연구한 그 패턴을 볼 때 삼 번, 사 번 쪽에 유물을 주로 가지고 낙랑을 연구를 했다 그러면은 굉장히 question mark가 찍히거든요. 왜냐하면은 제가 뒤에다 자료를 달아놨습니다. 달아놨는데 삼 번, 사 번에 관한 유물은 지금 바이칼호 밑에 있는 몽골 지역에서 나오는 유물입니다. 또 일본 열도에서 그 유물들 다 나옵니다. 그 청동 거울 이런 것들을요. 그러면은 바이칼호 밑에 있는 걸 갖다가 중국계 유물이 있다고 해서 그 중국 영토로 봅니까? 중국 사람들조차도 그러지 않습니다. 그러면 일본 규슈에 있는 백동경 그 중국 글자가 쓰여있다고 해서 그 유물 가지고 중국 영토라고 하나요? 안 합니다. 그런 얘기. 교류 유물이라고 그러죠. 교류 유물. 그러면 아까 그 진서를 말씀하셨는데 제가 저 조금 저그 모자란 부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만은 제가 그 드린 자료 보면은 진서 이전에 보이는 여러 가지 현상들이 갈석산, 만리장성, 뭐 낙랑이 같이 연결되는 그 같이 기록된 기록들도 꽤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그런 부분들이 서로 조합돼서 연구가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물론 제가 이 자료를 뽑다 보니까 삼국사기에서조차도 낙랑군에서 지금 평양 지역으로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기록도 있어요. 또 한편으로는 다른 건, 또 한편으로는 낙랑이랑 백제는 붙어있는 나라거든요. 우리가 지금 통상적으로 배울 때. 그런데 삼백십삼 년에 낙랑이 멸망됐다고 그러는데 백제 본기에는 낙랑이랑 접근한 기록이 세 기록밖에 안 나와요. 아니 같이 붙어있는 사백 년 동안 같이 있던 나라가 어떻게 교류관계 세 번밖에 안 나와요? 전 그게 더 오히려 의문이 갔습니다. 그런 저런 부분들을 볼 때 우리가 그 낙랑 고 문제, 그 한사군 문제 같은 경우는 전, 뭐 전반적으로 전체로 다시 연구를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제가, 어, 이 이제 결과물을 국회에서 어떻게 요청을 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결과물이랑 상관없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연구 과제가 있기 때문에 이 문제는 어떤 형식으로 정리를 할 겁니다. 그러나 그 정리하는 과정에서, 정리하는 과정에서 적어도 앞에서 선학들 했던 그 연구 결과들에 대해서 무시할 생각은 없습니다. 다만 비씨 일 세기, 이 세기 이후에 일어나는 역사적인 현상들은 이미 문헌 기록에 계속 잘 나와 있고 더구나 중첩된 사항들에 대해서는 고고학자는 그걸 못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한 사건에 대해서 지명 지문에 대해서 계속해서 몇십 개가 시대가 달렸는데도 그걸 계속해서 간다 그러면 고고학자는 그게 보조 자료가 되지 그걸 뒤, 뒤집어 엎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런 그 고고학의 원칙과 문헌 그 자료 인용 원칙 등등을 활용을 해가지고 이 문제는 어떤 형태로든지 간에 한번 정리를 해볼 생각입니다. 이 정리하는 과정에서 지금까지 낙랑이나 한사군 문제 이런 부분들을 연구를 할 때 대부분의 연구 패턴을 보면은 개인적인 연구였습니다. 개인적인 연구였으면은 개인적인 연구는 항상 사료를 취사 선택하는 과정에서 개인의 입장을 주로 강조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러지 말고 전체적으로 그 연구팀에서 한 이십 분이 참여하는 연구단의 운영을 하면서 문헌자료, 고고학 자료를 하나하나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낙랑군이, 평양 쪽에 있는 낙랑군 얘기가, 음, 갑작스레 이제 그, 이 평양이라는 얘기가 나오기 시작한 것을 두 가지만 얘기를 하겠습니다. 첫째, 이 패수 관련인데 오늘 연구 주제가 패수지 않습니까? 패수인데 사실 패수에 대한 얘기가 제일 처음 나오는 것이 이제 그 수경부터 나오죠. 그 상음이라는 사람 지었다는 얘기도 있고, 그런데 패수에 흐르는 방향에 있어서 그게 처음에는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렇게 흘러가는 듯한 분위기가 나와요. 그런데 이게 이제 수경이라는 책이 그 사람마다 서지적으로 조금씩 다른데 에이디 이 세기경 정도 지어졌다고 그래요. 삼 세기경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나중에 역도원이라는 사람이 수경주라는 책을 냅니다. 그러니까 수경에 주를 다는 거죠. 주를 다는데 역도원은 북위 사람입니다. 북위 사람인데 그 육 세기 한 오백이십 년, 삼십 년경 사람이고요. 그러면 수경이라는 책보다 적어도 삼백 년에서 사백 년 정도 시차가 나는 시기에 주를 붙인 겁니다. 근데 그 수경주를 그 곽도, 역도원이가 고구려 사신을 만나요. 고구려에서 사신을 만나는데 고구려 사신들은 이제 고구려에 대해 물어봤겠죠. 그러니까 고구려 사신이 역도원한테 말하기를 고구려 도읍은 평양성이고 평양성 위치는 패수의 북쪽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역도원이가 어? 패수가 패수는 낙랑군이 있었던 지역이고 이쪽에서 원래 서쪽에서 동쪽으로 흐른다 그러는데 왜 그쪽에 서, 동쪽에서 서쪽으로 흐르지? 이제 이게 생각이 이상해진 거죠. 그러다 보니까 역도원은 고구려 사신한테 고구려 평양성 위치를 얘기를 잘 듣고 나서 아, 수경의 저자가 착오를 일으켰었구나. 그래서 갑작스레 그 어때요? 패수가 동쪽에서 흘러서 동쪽에 시작해서 서쪽으로 흐르는 고구려 사신을 믿게 되는 겁니다. 그럼 고구려 사신은 무슨 근거를 가지고 그랬냐면은 앞서 말씀드려서 역도원은 그 오백이십 년에 삼십 년경 때 사람이라고 그랬거든요. 그때는 고구려가 장수왕이 평양으로 천도를 한 시기입니다.
뭐 이거 제 아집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제가 그 장수왕의 평양 천도한 기록을 그 중국 기록 열 몇 개, 한국 기록 그 몇 개를 찾아봤더니 특히 중국 기록에서는 장수왕이 평양 천도한 평양은 지금 중국 요녕성 요양시 일대입니다. 중국 요양시 그 일대인데 거기에 보면은, 거기에 보면은 패수라는 그 강유림이 요사에도 나오고 금사에 다 나옵니다. 근데 그 패수는 어떻게 돼요? 동쪽에서 시작해서 서쪽으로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낙랑군이 처음 설치됐을 때 패수라는 거는 이미 갈석산 그쪽에서 충분히 설명이 됐었는데 삼백 년, 사백 년이 흘렸던, 흐르고 나서 역도원이 보니까 자기가 살던 북위에는 패수라는 지명, 그 강물이 없어진 거죠. 없어졌으니까 거기에 패수가 있었던 걸 모르고 고구려 사신한테 패수를 얘기 들어보니까 어, 거기가 그럼 낙랑군 자리였네. 그러면서 그 역도원의 그 얘기가 패수 이꼬로 낙랑이 되고 그, 그 다음에 더 붙여서 평양 지역이 되는 겁니다. 왜? 고구려가 장수왕이 옮겨놓은 그 지역이 그 도읍을 평양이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패수, 낙랑, 평양 이게 형성이 된 거죠. 요 얘기가 어, 당나라 황태자 이태가 편찬한 관지지에 들어가기 시작을 합니다. 황태자가 편찬한 책입니다. 일반 신하들 그 책 거부 못합니다. 황자가 편찬한 책인데요. 그 뒤부터 낙랑군이 평양에 있다는 것이 거의 정설화되는 것 같습니다. 시간이 다 된 것 같은데요. 저 이런 그, 어, 낙랑군을 제가 검, 연구사를 쭉 검토를 해본 결과 아, 한사군 문제에 대한 연구가, 연구하는 그 방향이 굉장히 잘못된 게 많구나 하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더구나 이 한사군 연구는 도리류조라는, 도리류조라는 그 일본 그 역사학계에 굉장히 특이한 경력의 소유자가 참여를 합니다. 도리류조는 천구백육 년도에 대련반도 일대에 무덤들을 무지막지하게 발굴을 합니다. 그런데 도리류조가 발굴한 그 무덤 유적들 있죠. 유물들 중국학계에서 지금 파악도 못하고 있습니다. 그 현상을 대련에 가면은, 대련에 가면은 중국 고분 박물관에 하나 있거든요. 한대 고분 박물관에 도리류조에 관한 것을 쭉 정리를 해놓은 게 있습니다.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분명하게 한사군 문제는 우리 역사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요한데 이거는 중국사 입장에서 다뤄야 될 것이고, 그렇게 하고 한사군 문제 연구를 하는 데 있어서 첫째는 문헌사료가 위주가 돼야 되고, 고고학 자료에 있어서는 일 차적인, 이 차적인 그 어떤 그 변하지 않은 그런 자료를 활용해 가면서, 어, 연구가 돼야 될 것이라는 게 제 의견입니다. 요즘에는 서양에도 그렇고 동양에도 그렇고 경제 쪽의 교-, 고고학이 서서히 등장을 합니다. 경제 쪽 고고학이라는 거는 교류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상호 교류.
어, 물건 교류 이런 것들, 그, 그, 어, 그런 것 연구 방법들이 새로 나오는데 그 방법론이 적용되면은 우리나라가 지금 고정적으로 유물 몇 개를 통해서 중국계 유물 몇 개를 통해서 이것이 평양의 한사군이다라는 얘기는 어, 많이 상쇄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우리 학계에서 어, 과거 어, 고고학적 유물을 기반으로 어, 연구되었던 낙랑군 위치에 관한 어, 연구 결과들이 어, 지금 시점에서 볼 때는 문헌 연구가 어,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볼 여지가 많고, 이런 어, 방향으로 좀 더 개인적인 차원을 넘어서 어, 연구단 형태의 체계적인 어, 연구가 필요하다는 필요성을 역설해 주셨고, 또 어, 역도원이 수경주를 편찬할 시점에 어, 들은 이 패수와 낙랑군과 평양의 위치에 대해서 어, 새롭게 어, 조명할 부분들이 발견된 점을 중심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다음.